Just killed a man, put a gun against his head, pulled my trigger.
Yo, what's up, 대걸레 TV? I'm in LA right now. 어디? 다운타운 LA. 오늘은 뭐 하러 왔다? 패션 위크가 있어가지고 LA 다운타운에 패션 위크 한번 촬영하러 왔습니다. 카메라 반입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는 딱 보면 인싸들밖에 없어. 마치 오늘 내가 dress up fancy하게 한 이유는 내가 인싸가 되고 싶어가지고 그런 겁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고. 어? Let's get it. 대걸레 TV 답지 않은 이런 fancy한 느낌. 어색한 거 다 압니다. 나도 어색하니까 나 요런 옷 잘 안 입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또 패션 위크라 가지고 내 인싸 좀 대줘야 되잖아. 혹시 사진 찍힐지 어떻게 알아? 아까 전에 누가 나 찍고 갔거든. 약간 느낌이 있었나봐. 안에 들어가서도 그런 느낌 있는 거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뭘 받을 수 있어? 뭐 관심 요런 느낌? 아, 이 언니 엄청 섹시합니다. 왕년에 모델이었다고 하는데 내 뒤에 서 있어서 나한테 관심을 보이길래 내가 딱 멋있게 딱 촬영해 준다고 했지요. 아, 누나 또 모델답게 포즈 장난 아니네. 자, 긴긴 기다림 끝에 패션 위크 안에 들어왔습니다. 한 30분 정도 기다리다가 나는 general admission으로 했다가 안되겠다, 이렇게 좋은 날 VIP로 업그레이드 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VIP로 $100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뭐.
Is that you?
Yep.
Okay. Your name?
Pablo?
Pablo.
자, 지금 레드 카펫에 왔습니다. 패션 위크 하면 또 레드 카펫 아니겠습니까? 내가 또 레드 카펫을 밟았습니다. VIP라 가지고 밟을 수 있는 그 레드 카펫 내가 밟고 지나갑니다. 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레드 카펫 밟았으니까 패션쇼에 제대로 된 모습 한번 봐야 되지 않겠니? Let's go to fashion show, yeah? Let's go! 패션쇼 VIP라 가지고 2층에 올라왔는데 2층에 또 VIP를 하면은 술이 오늘 공짜랍니다. 술 먹으러 갑시다. 공짜 술 아닙니까? 들이켜줘야지. 여기 술이 너무 많네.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오만 술이 다 있어요. 한번 가보자.
Art Fashion. We are so blessed to have you guys here for our 13th.
이제 곧 시작합니다. 시작!
Fashion is art. Don't wait. Just killed a man, put a gun against his head, pulled my trigger, now is dead. Show must go on.
어이구, 밝다 밝아. 잘생겼네. 자, 지금 내가 레드카펫 위에 올라서 있는데 첫 번째 패션쇼가 끝나고 오늘 패션쇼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있습니다. 또 다른 패션쇼 봐야지. 봐야지.
아, 진짜 사람들 너무 많고 예쁜 사람 너무 많고 잘생긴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또 패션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후원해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전부 다 artwork 보입니까? 아, 이렇게 다 후원해준 사람들을 위한 artwork까지. 아, 제대로 된 패션쇼네. 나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그냥 와서 티켓 사고 구경하는데 이렇게 바람직한 패션쇼일 줄 전혀 몰랐습니다. 재밌는 패션쇼, 아, 기대하고 다음 쇼를 또 기다려봐야겠구만. 일단 먼저 한번 여기 artwork 한번 봅시다. 그리고 또 제일 만족스러운 게 뭔지 알아? 술이 공짜, 무제한, all night free. 너무 좋아. 100불에 무제한 본전을 뽑아봐야지. 이렇게 하루 종일 패션쇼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패션 위크가 사교의 장인 것 같아요. 모든 인플루언서, 셀러브리티들이 다 오니까 이 사람들 자기들끼리 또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고 인사하고 서로 막 나누고 공유하고 막 그러네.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그냥 오는 게 아니야. 시간 내서 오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도 조금 친해졌습니다. 명함 한 5장 받았어. 내가 이때까지 명함 만들면서 후회한 적이 없는 이유가 오늘이 처음입니다. 왜 패션쇼, 왜 패션쇼 거리는지 이제야 알 것 같은 느낌? 아, 내가 여기 섞여 있으니까 나 이 사람들이 된 것 같아. 바람직합니다. 드디어 내가 있어야 될 자리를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나? 알 리가 있나? 와봐야 알지. 다들 와보세요.
자, 이렇게 패션쇼가 끝났습니다. 너무나 멋있는 사람들, 멋있는 브랜드들, 디자이너들이 와가지고 나한테 엄청난 영감을 주고 갔어. 야, 올만한 것 같아. 자주 와야겠어, 아주. 어쨌든 오늘 다운타운 LA에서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엄청난 영감을 얻고 갑니다. 다운타운 LA 올만해. 패션쇼 올만해. 대걸레 TV, not only here, but also there. 항상 함께하는 대걸레 TV. See you guys later. Bye.